안녕하세요. NLP 코기입니다. 오늘의 꼬리에 꼬리를 무는 paper deep dive 꼬꼬페에서 다룰 논문은 University of Texas at Austin에서 나온 Inheritune: Training Smaller, More Attentive LLMs by Reusing Early Layers입니다. 이 논문은 요즘 대형 언어 모델들에 대한 단순하지만 좀 찝찝한 관찰에서 출발합니다. Transformer layer를 점점 더 많이 쌓다 보면 뒤쪽 깊은 layer들 중 상당수가 사실상 아무 흥미로운 일도 하지 않는다는 거죠. Attention이 거의 rank 1으로 붕괴돼서 사실상 한 토큰의 정보만 계속 복사해서 넘기는 식으로 동작합니다. 저자들은 이런 layer를 lazy layer라고 부르고 이런 layer들 때문에 계산량과 파라미터를 많이 쓰면서도 얻는 이득은 거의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Inheritune이라는 트레이닝 레시피를 제안하는데, 큰 모델에서 진짜로 유용한 초반 layer들을 재사용해서 더 작지만 attentive하고 성능도 경쟁력 있는 모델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Self-attention은 Transformer가 멀리 떨어진 토큰들을 연결하고 풍부한 표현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엔진입니다. 그런데 저자들이 GPT-2 Medium, Large, XL 같은 실제 디코더 스타일 LLM들을 분석해보니 깊은 layer들 중 상당수의 attention 행렬이 거의 rank 1에 가깝다는 걸 발견합니다. 실제로는 그 layer가 거의 한 위치만 보고 그 정보를 전체에 뿌리는 식으로 동작하고 토큰들 사이에 정보를 섞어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더 나쁜 건 attention의 질량이 한 열 column에 거의 다 몰려버려서 그 layer가 정교한 추론 단계를 수행하기보다는 아주 조악한 복사 메커니즘처럼 행동한다는 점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자면 저자들은 여러 GPT-2 변형 모델을 분석합니다. 24 layer Medium, 36 layer Large, 48 layer XL입니다. 각 layer마다 실제 검증 데이터에서 attention head별 최대 rank를 계산합니다. 앞쪽 layer들은 rank가 높고 건강한 attention 패턴을 보입니다. 하지만 깊은 쪽으로 갈수록 rank가 꾸준히 떨어지고 마지막 layer들 중 상당수는 모든 헤드에서 사실상 rank 1에 가깝습니다. 이런 layer들은 더 이상 풍부한 패턴을 학습하지 못하는 거죠. 논문에서는 이렇게 완전히 퇴화한 layer들을 lazy layer라고 부르는데, 파라미터와 계산량은 늘리지만 의미 있는 새로운 구조는 거의 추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깊은 layer들이 자주 lazy해진다는 걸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 실제로 중요한 일을 하는 layer는 어디인가? 저자들은 높은 attention rank를 유지하는 초반 layer들이 전이 성능이 매우 좋다는 걸 보여줍니다. 작은 모델을 만들 때 이 초반 블럭들로 초기화를 해주면 깊은 lazy 블럭이나 랜덤 초기화로 시작할 때보다 학습이 더 빨리 수렴하고 최종 loss도 더 좋습니다. 반대로 lazy layer들로 초기화하면 거의 랜덤 초기화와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는 현재 많은 LLM들이 깊이 면에서 과하게 설계되어 있고 실제 표현력은 앞쪽에 더 attentive한 블럭들에 집중되어 있다는 걸 시사합니다. Inheritune은 이런 insight를 구체적인 트레이닝 레시피로 바꿉니다. 먼저 큰 사전 학습된 reference 모델을 하나 준비합니다. 여기서 몇 개의 강력한 초반 layer를 그대로 복사해와서 더 작은 타깃 모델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compact한 모델을 데이터에 대해 학습시킵니다. 일정 스텝이 지나면 타깃 모델의 layer를 더 추가해서 확장하는데, 이때도 reference 모델의 앞쪽 layer들에서 가중치를 상속 inherit해 와서 붙이고 학습을 이어갑니다. 이런 식의 성장 및 학습 사이클을 반복해서 작은 모델의 검증 loss가 원래 reference 모델과 비슷하거나 더 좋아질 때까지 진행합니다. 이때 layer 수와 파라미터 수는 훨씬 적게 유지됩니다. 이제 InheriTune 파이프라인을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reference로 쓸 큰 사전학습된 디코더 스타일 LLM을 하나 고릅니다. 두 번째 단계, 이 모델의 앞쪽 몇 개 transformer 블록을 attention과 MLP 가중치를 포함해서 그대로 복사해와 작은 타깃 모델을 만듭니다. 세 번째 단계, 이 타깃 모델을 pre-training 데이터로 정해진 스텝 수만큼 학습시킵니다. 네 번째 단계, 타깃 모델의 layer를 더 추가해 확장하는데 이때도 reference 모델의 앞쪽 lazy하지 않은 부분에서 가중치를 상속해 와서 붙이고 학습을 계속합니다. 이 과정을 여러 라운드 반복할 수 있습니다. 작은 모델의 검증 loss가 full size reference 모델과 비슷하거나 더 좋아졌을 때 이 프로세스를 종료합니다. 이 다이어그램은 24 layer GPT-2 medium에 InheriTune을 적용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맨 위에 reference 모델이 있고 그 아래에는 깊이가 점점 늘어나는 일련의 작은 타깃 모델들이 보입니다. 빨간색 음영은 attention rank를 나타내는데 색이 진할수록 더 퇴화된 lazy한 layer라는 뜻입니다. InheriTune은 의도적으로 rank가 높고 건강한 초반 layer들로 작은 모델을 구성하고 필요할 때만 추가 layer를 도입합니다. 이 그림을 보면 우리가 사후에 pruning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설계 단계에서 모델을 압축하고 있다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저자들은 InheriTune을 GPT-2 Medium, Large, XL 등 여러 GPT-2 계열 모델에 적용해 실험합니다. Open WebText, FineWeb Edu 같은 표준 웹 corpus에 대해 pre-training을 진행합니다. 이런 세팅 전반에서 InheriTune으로 학습한 모델들은 원래 reference 모델보다 layer 수가 눈에 띄게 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증 loss 곡선은 더 빨리 수렴하고 최종적으로는 full size 모델과 비슷하거나 약간 더 좋은 수준에 도달합니다. 즉, 깊이를 꽤 잘라내고 좋은 초반 layer들만 유지해도 언어 모델링 품질은 충분히 비슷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InheriTune은 다른 비용 절감 기법들과 비교해서 어떤가요? 논문에서는 stacking, hybrid stacking, hidden size를 줄인 half width 모델 등 여러 zero-shot 초기화 및 효율적 학습 기법들과 비교 실험을 합니다. GPT-2 Medium, Large, XL 변형 전반에서 같은 깊이 기준으로 InheriTune이 항상 더 낮은 pre-training 검증 loss를 달성합니다. 단순히 layer를 재배열하거나 줄이는 것보다 가장 강력한 초반 블록들을 의도적으로 상속받고 단계적으로 학습시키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검증 loss도 중요하지만 실제 task에서는 어떨까요?
저자들은 Inheritune으로 학습한 모델들을 5개의 downstream 벤치마크에서 zero-shot 설정으로 평가합니다. 작은 Inheritune 모델들은 검증 loss에서 full size 모델을 잘 따라갈 뿐 아니라 downstream 평균 성능에서도 거의 동일한 수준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같은 크기이지만 처음부터 학습했거나 다른 초기화 scheme을 쓴 모델들보다 더 좋은 성능을 냅니다. 그리고 강력한 초반 layer들로부터의 더 나은 초기화 덕분에 이 성능에 도달하는 속도도 더 빠릅니다. 또 하나 자연스러운 비교 대상은 Knowledge Distillation입니다. 여기서는 작은 student 모델이 큰 teacher 모델의 로짓을 따라 학습하죠. 저자들은 Inheritune을 DistilBERT처럼 student를 teacher의 다른 layer들로 초기화하는 설정을 포함한 여러 로짓 기반 distillation 세팅과 비교합니다. 12 layer와 16 layer GPT-2 medium 변형 모두에서 Inheritune이 이런 distillation baseline보다 더 빠르게 수렴하고 일반화 성능도 더 좋습니다. 이는 teacher의 출력 분포만 흉내내는 것보다 내부의 강력한 표현을 직접 상속받는 편이 더 효과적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상속 단계에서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이해하기 위해 저자들은 16 layer GPT-2 medium에서 ablation 실험을 합니다. 각 transformer 블록에서 attention만 초기화, MLP만 초기화, 여기에 layer norm 가중치 포함, 미포함 등 여러 조합을 시도합니다. 결과를 보면 attention과 MLP 가중치를 복사하는 것이 이득의 대부분을 가져옵니다. Layer norm을 reference 모델에서 가져오는 건 추가 효과가 아주 작습니다. 실무적으로는 attention과 feed-forward 네트워크라는 핵심 연산 경로가 전이 가능한 구조를 주로 담고 있다는 뜻입니다. Rank 지표뿐 아니라 실제 attention map도 시각화해 봅니다. 처음부터 학습한 표준 24 layer GPT-2 medium에서는 깊은 layer들의 attention 패턴이 매우 균일하고 초점이 흐릿한 경우가 많습니다. Lazy하고 퇴화된 행동과 일관된 모습이죠. 반대로 Inheritune으로 학습한 16 layer GPT-2 medium은 가장 깊은 layer들에서도 날카롭고 구조적인 attention을 유지합니다. 이런 정성적 차이는 Inheritune이 단순히 모델을 압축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유용한 attention 행동을 더 작고 더 attentive한 네트워크 안에 보존하고 농축한다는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마지막으로 Inheritune이 정말로 attention 퇴화를 고치는지 rank 분석을 다시 살펴봅니다. 원래 24 layer GPT-2 medium에서는 마지막 12개 layer 중 여러 개가 평균적으로 사실상 rank 1에 가까운 attention 행렬을 가집니다. 그런데 Inheritune으로 학습한 10 layer 변형에서는 모든 layer에서 헤드별 최대 rank가 더 높게 유지되고 뒤쪽 layer들 중 어느 것도 rank 1으로 붕괴하지 않습니다. 즉, 더 작은 Inheritune 모델은 성능을 맞출 뿐 아니라 깊이 전반에 걸쳐 더 건강하고 표현이 풍부한 attention을 보여줍니다. 이게 GPT-2에만 나타나는 현상인지 확인하기 위해 저자들은 OpenLLaMA 3B, 7B, 13B 같은 더 크고 현대적인 LLM들도 분석합니다. 이 모델들은 수조 토큰으로 학습된 모델들입니다.
그런데도 비슷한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모델이 더 깊고 커질수록 뒤쪽 layer들의 attention 질량이 소수의 열에 집중되고 전체 질량의 약 90%가 몇 개 위치에만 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헤드들이 사실상 단일 열 single column처럼 동작합니다. 이는 rank 붕괴와 질량 붕괴가 디코더 스타일 LLM 전반에 널리 퍼진 현상임을 보여주고 Inheritune 같은 방법이 필요한 동기를 다시 한번 강화합니다. 정리해보면 이 논문은 두 가지 주요 기여를 합니다. 첫째, 많은 깊은 디코더 스타일 LLM에서 구조적 결함을 문서화합니다. 뒤쪽 layer의 상당 부분이 attention rank 붕괴를 겪고 lazy layer처럼 행동한다는 점입니다. 둘째, 더 큰 모델의 강력한 초반 layer를 재사용해 작지만 여전히 attentive하고 성능도 높은 모델을 만드는 간단한 트레이닝 레시피 Inheritune을 제안합니다. 사후 pruning이 아니라 설계 단계에서부터 압축을 수행함으로써 pre-training loss와 downstream task 모두에서 더 큰 모델과 경쟁 가능한 더 싸고 더 작으면서도 효율적인 모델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